안녕하세요, 가니가니입니다. 자, 어저께 자동차 커뮤니티를 막 핫하게 흔든 차종이 하나 있습니다. 판매량이 꽤나 있는 차종이고요. 대한민국 대표 SUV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만한 차종입니다. 싼타페 페이스리프트 차량인데요. 커뮤니티 반응이 사실은 많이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아요. 되게 파격적인 이제 전면 모습에 저도 사실 살짝 놀라긴 했는데 <laughs> 뭐 막상 또 이제 그랜저를 보다가 보면 이런 게 패밀리 룩이 점점점 완성이 돼가는구나 느낄 수 있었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정보는 사실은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아직 내려온 게 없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정확한 정보는 아니고 사진으로서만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추측할 수 있는 정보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2020년도 싼타페 페이스리프트 차량 사진으로만 추측해 볼 수 있는 정보 저랑 함께 같이 보실까요? 옆에 보세요. 자, 우선은 제가 노출된, 공개한 사진으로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진은 이제 북미 수출형 차종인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번호판이 이제 영어로 써 있고요. 여러분 이 모습 보셨죠? TV에서도 막 나오네요. 오늘도 CF에서도 나오는데, 와, 전면 그릴 굉장히 파격적인 것 같아요. 우리 그랜저만큼 전면 모습은 아주 신선합니다. 이쁘다고 <laughs> 하시는 분들도 있고 사실은 약간 너무 무섭다라고 표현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우선 국내는 아닐 것 같지만 보면 이제 수출형 모델에는 이렇게 방패처럼 생긴 약간 전통 SUV에 적합할 만한 이제 뭐 루비콘이라든가 벤츠, 뭐 G바겐 뭐 그런 스타일의 약간 우락부락한 남성스러운 디자인이 적용이 되고 있어요. 북미 수출형 모델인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그릴에 대한 굉장히 그 포인트도 강렬하지만 하단부에 있는 요 가니쉬 굉장히 커요. 그죠? 사이즈가. 가니쉬의 이 존재감도 되게 센 것 같아요. 위에서도 포인트를 한번 줬지만 하단부에 턱을 받치는 듯한 그런 강렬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중앙에 side view는 예전에도 많이 보았던 모습이고 전면부가 많이 바뀌었네요. 특히 이 T자로 이어지는 T 모습의 이제 주간 주행등은 약간 파충류 같은 느낌도 들고 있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국내 내수용 차량 같아요. 산타페라는 name plate가 지금 박혀져 있습니다. 보면은 방금 전에 북미하고 그릴 모습이 약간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 얘 같은 경우 이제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죠. 삼각, 삼각, 삼각. 왠지 아반떼가 <laughs> 떠오르는 것 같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삼각형인 디자인 패턴은 많이 없는데 이제 그릴 안에서 이렇게 삼각 패턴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볼 때 inspiration으로 추측이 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휠 하우스 이런 아머 부분도 cladding도 이제 body color랑 이제 똑같이 통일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부분도 지금 캘리그라피, 인스퍼레이션 이런 차량들은 대부분 이런 그릴 안에 패턴들이 반사가 되는 재질이에요. 방크롬 재질로 있어가지고 오묘하게 우리 낮에 보면 햇빛을 딱 받게 되면 이런 부분들이 차라라라라라 이렇게 이쁘게 막 반짝반짝거리더라고요. 아무래도 좀 높은 트림의 상위 트림의 등급이구나 라고 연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라이트까지 이제 잡아삼키고 있는 이런 그릴이 인상적이고요. 그 다음에 주간 주행등 좌우로는 라이트가 있는데 여기 아래 네모난 것도 있고 어떤 게 상한지는 모르겠네요. 보면 요거는 이제 하향등일 것 같아요. 지금 V자로 체크된 곳은.
뭔가 지금 이 앞모습 뭐 닮지 않았어요? 좀 보자마자, 물론 뭐 저는 본 적이 없지만 어려서 우리 아버님 세대에는 개구리 왕눈이라는 애니메이션인데 거기에 이제 그 아로미 아빠가 <laughs> 저는 떠오르더라고요. <laughs> 되게 우악스러운 되게 개구쟁이 같은 모습, 아주 뭐 난폭한 우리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이런 데도 보면은 이런 포인트들이 뭔가 하단부를 든든하게 받쳐줌으로써 턱이 되게 튼튼한 사람 있잖아요. 우리 예를 들면은 우리 뭐 동네 아저씨들 중에서 되게 턱이 각지고 막 딱딱하게 생기신 분들 있잖아요. 인상 날렵하게 눈 부리부리 해가지고 약간 그런 <laughs> 이미지예요. 특히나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이 T자형 주간주행 등은 진짜 매섭게 째려보는 이제 뭐 우리 뱀눈 같은 그런 느낌 들더라고요. 팰리세이드도 약간 그런 파충류의 눈동자를 따라했다고 하는데 얘도 팰리세이드 이제 동생처럼 살짝 이미지 변경이 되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이제 그릴 상단의 포인트 뿐만이 아니고 하단부에 이런 크롬 라인, 하단부 크롬 라인, 그리고 하단부의 크롬 라인, 하단부의 크롬 라인들을 위가 아니고 아래쪽으로 이제 집중적으로 배치해놔가지고 시야를 살짝 위에서부터 아래로 살짝 당겨주는 그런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위에도 볼 게 많지만 아래쪽에는 뭔가 받쳐주고 있어. 그래서 크롬 라인도 위가 아니고 아래에서 받쳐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 안정적인 느낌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전면샷을 아까 지금 이게 인스퍼레이션 같죠? 이렇게 body color cladding이 적용되는 거 보니까 인스퍼레이션 차량인데 여기 보면 이렇게 삼각형으로 된 그릴이 있고, 여기 자세히 디테일을 보시면 하단부 그릴망도 이제 삼각형으로 인스퍼레이션이랑 똑같은 패턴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 잘 보시면은 레이더 센서가 다음 장에 나오는 사진하고 약간 달라요. 레이더 센서 폭이 이렇게 크거든요. 이 정도예요. 이 정도 폭인데 잘 보세요. 레이더 센서 폭이 이 정도인데 다음 사진 보시면은, 자, 이거는 인스퍼레이션이 아닌 차량이에요. 보면 여기 body cladding이 아니고 이제 검은 색깔로 몰딩이 마감이 되어 있죠. 보시면 이제 그릴도 다르고, 그릴 패턴은 이제 그 전에 보였던 산타페 인스퍼레이션 그릴이 이제 이번에는 일반 모델에 적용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하단부 그릴에도 이런 디테일이 위에 상단부 그릴과 똑같은 디테일이 적용이 되고 있고, 이 그릴에 이제 몰딩이 사틴 크롬이냐 아니면 그냥 은색이냐, 약간 제 생각에는 인스퍼레이션은 이제 반무광이 들어갈 것 같고, 하위 트림은 이 부분들이 약간 그냥 은색 컬러 도장이 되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방금 전에 말씀드린 부분 이렇게 레이더 센서 되게 작죠? 뭐가 다를까요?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정도는 이제 적용이 될 것 같고, 방금 보셨던 요거 인스퍼레이션 여기가 커요, 그죠? 이거 큰데 얘 같은 경우는 일반 모델 같은 경우는 좀 작은 거 보니까 얘는 일반적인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그리고 인스퍼레이션에서는 교차로에 마주오는 차까지 대응해주는 좀 더 한 단계 진보된 GV80 그리고 G80에 적용되는 약간 좀 더 구체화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이 적용이 될 것 같아요. 레이더 센서가 약간 다른 거 보니까 분명히 안전상의 기능이 약간 차이점을 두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라이트 디테일입니다. 주간 주행등이 전체적으로 이제 도트 타입이 아니고 면발광 타입으로 T자형으로 이어지는 모습이고요. 멀리서 보면은 그냥 산타페라고 딱 느낄 수 있겠네요. 그리고 하단부에는 라이트가 좌우로 위치해져 있는 프로젝션 타입이 적용되는데, 이게 조금 의문이, 저는 진짜 이게 뭘까?
저는 이제 하나는 상향될 것 같고 하나는 시그널일 것 같은데 아직 뭐 자세하게 단정 짓기는 뭐한 것 같아요. 아직 교육 자료도 없어가지고. 그리고 하단부에는 또 브레이크 냉각을 도와주는 인테이크 홀이 마련되어 있고, 이 부분이 좀 과감하게 표출되어 있지 않고 약간 얇게 줌으로써 여기에 대한 부피감을, 범퍼 하단부에 대한 부피감을 많이 강조해 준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side view입니다. Side view는 사실은 이제 큰 변화는 없어 보여요. 저는 신기하게도 3세대 플랫폼이 적용됐다라고 하는데 크기도 더 커졌거든요. 뭐 휠베이스도 좀 커진다, 폭도 좀 커졌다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땐 육안상으로는 그냥 도어가 그 전 모델하고 호환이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휠 아치라든가 이런 사이드에서 포인트 되는 부분들은 큰 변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막말로 그냥 옆에 모습 갖다 놓으면은 그 전 모델이랑 큰 차이는 없는데, 그나마 side view에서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변화는 휠 사이즈 굉장히 크죠. 휠 아치가 여기 보면은 이 갭이 굉장히 좁아요. 20인치, 사진상으로 보기에는 20인치쯤 돼 보입니다. 타이어 sidewall 이 부분도 굉장히 좁은 거 보니까 20인치 되는 톱니바퀴 휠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해바라기 휠이라고 해야 되나, 플라워 휠, 톱니바퀴 휠. 아무튼 side view에서는 휠이 차지하는 존재감이 좀 더 확실해졌어요. 20인치가 적용되다 보니까 뭔가 더 잘 달릴 것 같고 스포티한 모습을 연출을 해내고 있습니다. 전통 오프로드보다는 약간 스포티성을 더 강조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손잡이 보면은 잘 표현이 되진 않지만 여기 보면은 스마트 키 버튼 모양이 없는 것 같아요. 페이스리프트에 터치 타입 smart key door latch를 적용해 줄지 모르겠지만 저는 육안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안 보이는 건지 제가 이제 노안이 봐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smart key door catch 부분에 버튼은 안 보입니다. 자, 이번에는 후측면 얼짱각도고요. 여기 테일 램프가 이렇게 잘렸던 게 여기 살짝 튀어나왔네요. 재미적인 요소 하나 또 줬고, 이 부분 범퍼 디퓨저 부분은 제가 다음 사진 보면서 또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저는 이제 각각의 어떤 트림에 적용될지 살짝 유추가 되긴 한데 물론 정확하진 않지만 다음 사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이제 유광 필러 가니쉬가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좀 더 뒤쪽으로 간 모습인데요. 보면은 이제 이게 우리나라 번호판을 쓰고 있죠. 지금 여기 세 자리로 바뀌지 않나? 이렇게 해서 숫자가 더 있을 텐데. 아무튼 우리나라 번호판이 적용된 모습이고, body color와 똑같은 cladding이 적용된 걸로 봐서는 얘도 인스퍼레이션 모델로 추측이 되고 있는데, 보면은 리어 범퍼 쪽에 가니쉬가 요렇게 살짝 튀어나온 모양의 skid plate가 적용이 되고 있고, 현재로서는 여기 머플러가 보이질 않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red reflector, 그리고 이 부분 보면은 범퍼 reflector가 과감하게 굉장히 길게 쭉 이어지고 있고, 이 보면은 여기서도 쭉 가로로 이어지고 테일 램프도 reflector도 쭉 가로지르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여기 뭐 별건 아니겠지만 패턴이 들어갈 텐데 이 검은색 라인들도 파여있는 라인들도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즉 1단, 2단, 3단으로 수평 레이아웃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어요. 이 부분 유심히 보시면 여기는 굉장히 좁아요, 검은색 라인이. 근데 다음 사진 보면은 이 가니쉬 부분도 약간 달라져요. 여기서는 좀 입체감이 많이 살아났지만 다음 사진 한번 볼게요. 자, 이번 거는 지금 이게 뭐 CG인지 어떤지는 모르겠어요. 보면 이렇게 머플러 팁이 있죠. 그리고 아까 지금 여기 이렇게 튀어나왔던데 그런 부분들도 없어요. skid plate가 약간 달라지고 가운데 홈도 일자로 이어졌지만 여기 약간 머플러 형상을 살짝 흉내낸 약간 파져 있는 부분도 있고요. 분명히 싱글 머플러가 적용이 되는데 여긴 또 레터링이 없어요. 뭐지? 제가 볼 때는 이 모델이 머플러 팁이 안 보이는 걸로 봐서는 이제 디젤 모델로 추측이 되고요. 이 모델이 지금 머플러 팁이 있는 걸로 봐서는 가솔린 모델이지 않을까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또 한 가지 또 있어요. 지금 이 모습 그대로 보시면 요거랑 똑같은데 머플러 팁도 없는 게 있습니다. 자, 요거예요. 잘 보시면 아까 처음에 이렇게 똑같은 skid plate를 쓰고 있는데 머플러가 없죠. 잘 보시면 여기 하이브리드라고 써 있네요. 북미형 번호판을 달고 있는 걸로 봐가지고 아직 뭐 국내 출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우선 이제 머플러가 보이지 않고 약간 히든 타입으로 그냥 막혀져 있는 skid plate가 적용이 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즉 세 가지 모습의 skid plate 종류가 있다. 개인적으로는 저희 디젤에 들어가는 skid plate가 제일 입체감 있고 이쁜 것 같아요. 왠지 요런 이제 공갈 머플러 느낌도 안 나고. <laughs> 자, 다음 사진 볼게요. 자, 기존에는 여기가 막 이제 그래픽스러운 게 막 빨려 들어가는 듯한 그런 패턴을 테크니컬한 모습을 많이 줬는데, 이번에 테일 램프 디테일은 면발광으로, 앞에 전면에 주간 주행등도 면발광인데 이제 rear tail lamp도 이제 면발광으로 적용이 되고 있고, 이 부분, 지금 이 부분은 이제 여기는 이제 미등이고, 이 부분 제가 체크하고 있는 이 부분은 이제 브레이크 등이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요. 뭐 이쪽인지 이쪽인지는 모르겠지만 둘 중에 하나는 시그널일 테고 후진 램프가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이제 범퍼 하단부에 후진 램프가 따로 보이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좌우를 이어주는 이렇게 가니쉬, 이 몰딩은 별도로 이제 램프에 불이 들어오진 않고 그냥 장식적인 요소로서 끝내는 것 같아요. 요거 이어졌으면 더 이뻤을 텐데, 그죠? 좀 아쉽다, 그죠? 또 몰라 또 이어졌을 수도, 제 정보가 맞는 건 아니니까.
자, 이렇게 해서 2020년도 싼타페 페이스리프트에 대해서 사진으로 보는 추측 가능한 기능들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실내 인테리어도 그렇고 외관의 특히 프론트 모습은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앞에는 약간 그랜저 패밀리 룩을 따라하고 실내 인테리어는 팰리세이드의 이제 패밀리 룩을 계승해 나가는 것 같은 모습입니다. 타겟층이 30대 이제 남성분들인 것 같아요. 뭐 미혼이든 기혼이든, 저도 이제 미혼이고 미혼일 때 저도 산타페를 한번 탔었고, 산타페의 가장 강점이 뭐냐면은 감가상각이 굉장히 낮아요. 중고차를 판매를 할 때도 저는 굉장히 많이 아마 감가상각이 제일 적었던 차량인 것 같아요. 구입했던 차량들 중에서 누구나 한 번씩 거쳐갈 만하고요. 안전성이라든가 주행과 모든 것들이 평균 이상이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3세대 플랫폼이 적용이 됐지만 powertrain 이런 것들은 아직 자세한 정보는 저도 아직 받지 못했습니다. 물론 뭐 주워 들은 건 있는데 이제 확실한 정보를 이제 안내를 해드리기 위해서 잠깐 말을 아끼고 있어요. 오늘 정보 괜찮았다, 볼만했다 싶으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